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네, 여러분 또 여기 상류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강이 좀 많이 얼어 있어요. 근데 막 엄청 전체가 다 얼진 않았고요. 지금 조금 살얼음 정도가 좀 얼었는데요. 아, 좀 기대가 됩니다. 이 고기들이 이렇게 좀 얼음이 얼면 좀 그래도 얕은 곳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는데 아직 한 군데는 좀 많이 얼었어요. 얼음을 배로 깨면서 고기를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볼 거는 참게 통발이랑 삼각망 네 개가 있는데 이걸 다 볼지 모르겠어요. 우선 최대한 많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좀 천천히 나왔거든요. 빨리 들어가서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고기 잡으러 가시죠. 네, 여러분 얼음이 이렇게 얼었어요. 아, 얼음이 얼어가지고 깨면서 갑니다. 고기가 좀 들어갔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깡깡 얼었나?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음을 깨야 되니까. 아니면 여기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 분명히 얼음 깨집니다. 왜냐하면 이 물의 파동, 이 파도 때문에 이게 깨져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좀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얼음이 깨집니다. 고기 좀 들어가 있나 보자. 제가 좀 그래도 오랜만에 오는 거거든요. 오랜만에 와도 없으면 없을 수도 있어요. 고기가 터졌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가운데 거 가볼게요. 어, 왜 고기가 없지? 이상하다. 여기 전에 잘 나왔던 곳인데. 없네. 많지는 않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이렇게 또 조용해? 큰일 났네. 위에 거 먼저, 위에 거. 위에 거 없으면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깨끗한데? 여긴 좀 있는 것 같아. 누치가 좀 있다. 이걸로 안 돼. 그 다음에, 다음에 오자. 어? 왜 이렇게 없냐? 고기가 왜 안 될까요? 뭐 문제가 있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은 여기서 시간을 오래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 다른 데로 빨리 가볼게요. 네, 여러분 여기 제가 또 좀 가깝게 설치한 삼각망이 있어요. 여기에도 없냐? 희한하다. 있어야 될 방망이에 고기가 없어요. 고기 원래 있어야 정상인데.
어, 좀 있다. 있긴 있네. 다음에 꺼내자. 있어야 정상인데 이 그물에 고기 없을 수가 없는데. 어, 여기 좀 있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래, 뒤에도 좀 들어있다. 한탄강이 나오는데 여기가 안 나오겠냐고. 다 빼버립시다. 뒤에 고기들도 다 빼버리고요. 쏘가리가 있었네. 이 삼각망은 크지 않습니다. 정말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잡고기들이 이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우 개구리 징그러운 새끼들 저리 가 이 자식들아. 참게 작은 거 보내주고, 얘네들도 아, 작다 그냥 가라. 방생 방생. 그리고 이 쏘가리 작은 거 바로 방생. 살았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잉어도 방생 방생. 쏘가리 지금 얼어서 그래요. 다 참마자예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여기 한번 터지면 참마자 어마어마하게 터질 겁니다. 저렇게 참마자밖에 없는 거 보면은 여기가 안 터질 수가 없는데 분명히 터진다. 기다려봅시다 여러분. 진짜 저 한번 믿어보세요. 여기 진짜 터지는 곳입니다. 하, 밑에 거 한번 가보자. 밑에 거에 많을 수도 있어. 보자, 뭐가 있나. 뭐야, 잉어 한 마리 있네. 구멍 찾았다. 아, 잘 찾았다 이거. 여러분 구멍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고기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 찾아낸 게 어디야 이거. 고기 지금 백 킬로그램 놓칠 뻔한 거 지금 한 오 킬로그램로 줄었습니다. 이게 있어서 그래요. 이게 다른 데도 있나 봐야 돼. 방심하면 안 돼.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절대로 고기가 안 잡히거든요. 진짜 큰일 난 겁니다 저 오늘. 다른 데는 고기가 다 있는데 여기만 없다. 그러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됐어. 좋고요. 또 있는지 한번 볼게요. 혹시 모르는 거예요. 얼음이 좀 더 얼면 여기는 분명히 나옵니다. 바닥도 잘 안착됐고, 제가 겨울에 한탄강에서 워낙 많이 잡은 경험이 있어서 이런 거는 잘 알아요. 이게 날개가 짧다고 고기가 안 잡히는 게 아닙니다. 포인트가 중요해요. 이 고기들이 잠깐 어디서 쉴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중요합니다. 이것도 그냥 뺄게요, 고기. 다음에 많이 잡아보자. 한탄강은 지금 터지는데 아직 임진강은 이런 것 같습니다. 근데 저번에 한번 터졌죠. 이야, 여기도 쏘가리 작은 거. 방생 방생. 다른 데 보자. 제발 잡혀 있어라. 오늘은 참게 통발을 좀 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참게 주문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라 여러분들이 아 먹고 싶다 할 때 주문하시잖아요. 그때 빨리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먹고 싶은 생각이 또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드시고 싶을 때 저는 빨리 보내드리는 게 제 일입니다. 최대한 빨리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빨리 다음 삼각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는 살려주자. 가라. 어이구, 어이구, 얼음 낚시 같아. 어, 저, 저 잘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제가 해줄게요. 잠깐만, 얘도 살려줘야지. 이제 다 내 거. 다 내 거야. 얘네 다 들어가게 해줄게요. 가라, 들어가라. 얼음 안으로 들어가라. 들어가라. 됐어요. 오, 파도 온다. 오, 파도 온다. 도망가자. 으, 재밌다. 아이고, 얼음 많이 깨졌다. 이제 가볼게요. 네, 왔습니다. 고기가 있어야 합니다. 어이, 고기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어, 이 정도면 많지. 이 정도면 괜찮지. 뭐가 있냐? 뒤에도 좀 깨끗한 거 보니까 뭐가 있는데. 참게 있구나. 참게가 이제 끝났나벼. 좋습니다. 잡고기 참마자는 모르게 그런 거야. 작은 참게는 바로 방생해 줄게요. 이렇게 작은 거는 바로 방생. 굽지 말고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해 뜨니까 따뜻하다. 바람만 안 불면 돼요. 바람만. 벌써 일 년이 지났구나. 작년에 배로 얼음 깨면서 고기 잡던 게 벌써 일 년이 지났어. 하, 세월만 지나지 난 아직 그대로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나이를 잊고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즐겁게 재밌게 행복하게 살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하지만 내 모습이 변하는 거 보면 조금 속상하죠. 그게 바로 세월의 흔적 아니겠습니까? 하하하하. 아이, 죄송합니다. 개꼰대. 보자, 가운데 거 보자. 다음 주 정도면 여기 그래도 좀 많이 얼 것 같은데. 이씨, 그 전에 한번 터질 텐데 안 터지네. 뭐냐, 좀 나왔냐? 어, 고기 좀 있나 보다. 그렇지, 잡고기 없진 않아. 가져가자. 어휴, 많네. 많아 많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어휴, 참마자 보세요. 아, 이게 무슨 참마자라고 생각하겠어? 여러분, 이렇게 큰 거 같다가 누치가 아닙니다. 참마자입니다. 와, 진짜 좋긴 하다. 마지막 아래 거 보고 또 하나의 상황만 보고 이제 참게 통발 열심히 털어볼게요. 뭐가 있네? 뭐가 보여? 깨끗해요. 어휴, 뭐야?
조금 있다. 이거만 가져가자. 겨울에 고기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겠죠? 그래도 나옵니다. 그리고 잡습니다. 겨울에 쉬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잡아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겨울고기를 먹어야 진짜 민물고기 맛을 아시는 분이에요. 뭐야, 나 참게 여기 많네. 참게 통발 빨리 털자. 내일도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참게 통발을 털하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가져가고 내일도 좀 가져갈게요. 야, 잡고기. 야, 좋다. 진짜 좋다. 참맞아. 여러분, 참게 통발에 왔습니다. 여기 있는데 첫 번째 몇 개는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여기는 얕아요. 그래서 없을 겁니다. 좀 가면 갈수록 잡힐 거예요. 보세요, 없죠? 네, 작습니다. 이런 거 빨리 빼줘야 되거든요. 참게 통발. 아, 얼음을 뚫으면서 참게 통발을 걷는 건 처음이다. 해보자. 열심히. 가면 갈수록 깊은 곳일수록 나올 거예요. 지금은 안 나올 겁니다. 아, 여기는 있겠다. 깨끗한 거 보니까. 어휴, 작은 애들이 많네. 작은 애들 내년에 보자. 아이씨, 어, 있다. 어, 있다. 뭐야, 잉어. 잉어 뭐야? 들어가. 잉어가 들어있어요. 작은 애들은 다 방생해주자. 어, 큽니다. 가자. 가라. 쟤네 다 알아서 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 손 시려. 바람이 안 부는 날에 가야 되는데 바람이 불면 너무 추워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고 가야지. 너무 조금 했어 지금. 몇 개야? 다섯 개? 이십 개는 해야지. 자, 오, 대롱개가 아주 좋은 게 들어왔네. 좋다 이거. 어우, very good입니다. 대롱갱이 내꺼. 여기는 좀 가져갈 만한 참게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야죠. 우리 함께 하자. 이제 참게들이 사이즈들이 다 고만고만하네요. 으이샤. 어휴, 좋다. 어휴, 좋다. 어이구, 많다. 야, 참게 많다. 맞죠? 깊어질수록 나온다. 돌고기. 애들은 작아요. 나와라, 다. 다 돌아가. 더 먹어. 이번 겨울 잘 보내고 팍팍 먹어라. 어휴, 여기 뭐야? 여기도 깨끗해. 어이, 새로운.
어, 참게 좋다 여기. 이제 시작이야. 대롱갱이 나와라. 고맙다 들어와줘서. 어, 좋습니다. 인사하네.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줄에서 그래도 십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나오지 않을까. 여기는 그래도 꽉 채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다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리 가라 얼음들아. 왜 안 나오냐? 통발 어딨냐? 이렇게 길어? 없는 구간이 너무 긴데? 여기 그럼 많을 텐데. 어우, 야, 뭐야? 대박. 야, 잡고기 터졌다. 참게 통발에서 잡고기가 터졌어요. 참게 빼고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뭐야 이거? 참게 통발에서 잡고기가 터져주냐? Thank you지. 아이, 고맙다. 이런 재미가 있구나 또. 에? 참게 너 좀 크다. 야, 너 일로 와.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좀 사이즈가 괜찮은데? 그냥 가라. 살려준 거 다시 가져오면 좀 안 좋아. 얼음을 깨며 전진하는 청년어부. 어, 여기도 뭔가. 뭐야? 쏘가리다, 쏘가리다. 우와, 야, 미쳤다 이거. <laughs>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이야, 참게 먼저 꺼내주자. 뭐야 이거. 이런 재미가 있다고? 참마자도 좋아요. 쏘가리도 있고요. 여러분, 쏘가리는 한 마리 좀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와. 그죠, 그죠, 그죠? 아이, 들어가라. 이거, 이거 좋다. 아주 좋다. 아, 다 빼줬어요. 이야, 좋다. 너무 좋다. 쫙, 또 이렇게 있구나. 어, 바람 불어 추워 죽겠다 이거. 아, 추워. 아, 좋은데 추워. 어떡해. 어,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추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추워서 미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친 듯이 해야지 좀 추위가 좀 사라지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이거 아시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미치겠어요 지금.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바람 막 불어. 아, 야, 너네 왜 안 나와? 이렇게 힘들어 죽겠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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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그래. 아, 아, 추워. 그래서 잡고기들이 좀 있다. 어, 뭐가 있냐? 잡고기. 야, 뭐야? 뭐가? 어우, 쇠농갱이야. 나의 쇠농갱이 한 마리가 죽어있어. 아, 내 건데. 아, 참게야 먹어라. 양보할게. 한 마리가 더 있지롱. 오우, 힘 봐라 얘. 오우. 이야, 힘이. 이야, 예, 예. 안노? 안노? 안노?
하나만 더 하자. 너무 추워. 바람이 너무 불어. 이게 낮 시간이 따, 제일 따뜻하긴 한데 낮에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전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오전에는 추워. 이거 어떻게 언제 하라는 거야? 어, 뭐래 뭐래. 어디가? 나랑 같이 한탄강 청년어부 가야지. 택배로 구독자분들께 가야 되는 것이요. 에이씨. 아우. 여러분, 이거는 전에 잡은 거고 참게 오늘 잡은 겁니다. 아, 참게 좀 내가 빡빡 씻어야지. 빡빡 빡빡 씻어주세요. 야, 여러분 세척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세척할게요. 야. 네, 세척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셔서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더러운 게 아니에요. 밑에 모래가 있어서 지금 흙탕물이 올라온 거지. 참게 깨끗해요. 지금 물이 제일 깨끗할 때입니다. 고기 잡고기 쏘가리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노래가 절로 나와요. 쏘가리. 아유, 좋다. 이거는 제가 가져갈게요. 여러분, 촬영은 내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소해 줄게요. 네, 참게를 그래도 가져가야 되거든요. 빨리 꺼내볼게요. 아유, 그래도 양이 은근히 많아요. 다 살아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몇 킬로? 오 킬로는 넘을 것 같다. 이거 하나가 삼 킬로그램라고 생각하면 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 이것만 해도 많은겨. 없어, 이제 한 마리도 없어요. 이제 이제 잡고기 한번 꺼내봅시다. 와, 그래도 은근히 많이 잡았는데, 나 많이 잡았는데. 야, 내가 이걸 봤어. 참게 한 마리 작은 거 저거 살려줘야 되거든요. 이제 다 됐어요. 아, 추워라. 아, 추워라. 됐어요, 됐어요. 시간 없으니까 빨리 가고 또 내일 또 촬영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내일 이것도 다 싹 가져갈 거예요. 으이차, 으이차. 됐어요. 끝.
예, 생일 축하합니다. 더 세게, 세게, 세게.
우와.
여기.
우와.
케이크 먹어야지.
어, 알았어.
아유, 불 켜줄게.
야, 욕심만 많아가지고.
불 켜줄게.
내가 딸게. 어, 아까 내가 뺐는데.
아니, 이것도 빼야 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초콜릿.
그것도 먹- 우와.
루피 초콜릿.
야, 밤중에 초콜릿 주면 어떡해.
먹어볼까?
끝까지 안 잘렸는데.
어, 야, 야.
자, 할머니랑 할머니랑. 자, 꼭 눌러야지 안에 것까지.
근데
자, 짠.
저희 조금만 먹어요.
살짝이.
제 걸렸는데
아, 그거 뭐야, 꽃이야? 꽃을 먹어도 되나?
맛있어.
꽃이 맛있어?
<laughs>